어.
그중에서도 요즘 뜨고 있는 경리단길. 자, 이곳에 어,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길거리 음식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죠? 이게 뭐지?
음식이 뭐기에 이렇게 줄까지 서 있을까요?
동그래요?
추러스요. 추러스요.
추러스. 어.
추러스는 스페인의 대표
어, 긴 거만 봤는데 우리는.
어, 그쵸.
간식거리인데요.
예.
밀가루
놀이동산에서.
저거 저거 긴 거.
반죽을 막대 모양으로 만들어 기름에 튀겨낸 음식입니다. 그렇죠. 뭐 놀이동산에서 파는 추러스를 생각한다면 큰
추러스 이거 동그래? 예, 예.
예.
예, 보통 그렇죠.
오산이에요.
그래요?
반죽 자체가 다르다고요.
오산이네요.
그 숙제 추러스로 그 어린이들이 굉장히 많이 먹기 때문에 영양학적으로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그 추러스 반죽에 스물여덟 가지
어. 맞아, 애들 좋아하죠. 그죠? 설탕가루 묻혀갖고.
가볼 데가 많았네요, 정말.
곡물을 넣게 되었습니다.
아.
영양까지 생각한 반죽을 아낌없이 쭉쭉 넣고요. 자, 그 길이가 무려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하네요.
어우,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우와.
주문과 동시에 바로 반죽을 뽑아서 이렇게 기름에 튀겨주는데요.
바로 튀기는구나.
바삭하고 노릇노릇한 스페인의 정통 추러스입니다.
아, 먹고 싶다.
야,
아, 맛있겠다. 자, 마지막으로 시나몬 설탕 옷을 이렇게 살짝 입혀주시면 완성입니다. 아, 그런데 지금 뭐예요?
초콜릿 찍어 먹는 거예요?
초콜릿 아닙니까?
시스페에서는 아침 식사 대용으로 추러스와 쇼콜라를 같이 찍어 먹는 전통 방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달콤 쌉싸름한 맛의 초코 소스와 함께 먹으면 그 풍미는 두 배.
야.
따끈따끈 갓 튀겨나온 추러스를 초코 소스에 이렇게 푹 담궈서 한 입 먹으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그 맛에 빠져듭니다.
호호. 절대 우리 좀 리포터로 데려 나가지 좀.
아우, 안 먹어봤으면 말을 마세요.
스페인에서 먹어본 바로 그 맛이에요.
스페인 가보셨나요?